본인도 본인이 좀 예쁜 거 알죠? 네, 살짝 알고 있습니다 어, 알고 있... <laughs> 오늘 약간 좀 말리는데, 이거. 불리면서 <laughs> 맞아요? 너 나보다 누나지? 이나이 이러면서... 나이 <laughs> 말해도 돼요 실제 나이? 어, 머 어. 이런 친구를 또 띄워야 돼요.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아, 이분, 이, 이 누구예요? 이 누구예요? 어, 불러요, 빨리. 자, 우리 변서윤 씨, 가만. 어머, 어머, 안선 씨안 좋아요. 아 우리가 될것 같은 사람한테 좀 묻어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오늘도 음. 좀 묻어갈게요. 우리도. 네. 네? 아 이거. 뭐 이것저 것 검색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궁금해요. 사람들이 네. 누구는 도대체 누구냐 알고 있었어요? 많이 궁금해하는 거 사람들이. 네, 살짝 알고 있습니다. 아, 어, 알고 있지 예뻐서 불렀어 이것 보고. 어, 굉장히 본인도 본인 좀 예쁜 거 알죠? 좀 예쁜 거 알죠? 다 그럴 수는 없어. 연서윤이다 네. 이분은. 네. 아 그걸 보고 우리가 섭외를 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 배우 말씀. 제일 크레스 요즘 뭐 해요? 어, 근황이 어때요? 드라마 촬영을 마쳤고요. 아. 이번 달 중순에 방영됩니다. 아, 새거가 네. 뭐, 뭐, 뭐 뭐, 뭐, 뭐. 겨울 뭐. 사극 열 봐야죠. 네. 아, 사극. KBS 드라마 어. 꽃피면 달 생각하고. 꽃피면 달 생각. 네, 생각입니다. 어, 뭐. 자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직접 써온 프로필이 있어요. 네. 셀프 프로필. 보, 본인 글씨 맞죠? 네. 본인 글씨 맞죠? 이제 이름 변서윤. 생년월일 1996년. 96년생이에요? 네. 네. 오해하지는 말고 듣고 뭐 나이 들어 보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요즘 애들 안 같아. 쓰는 거라도 평상시 많이 듣는 말 별명 변선비 그래 야야 별명 의 약간 느낌이 끝일이야 어? 뭐 다를 다를 한번 봐도 그냥 안볼거 같고 이기 뒷집으로 변선비구나 그 비슷해 9년생 맞아요? 너 나보다 누나 지 이러면서 나이 말해도 돼? 실제 나이? 어머 장난이야? 장난 미친 보통이 아닌데... <laughs> 특기가 이, 이, 이 독특하네. 리액션 뭐? 오늘 리액션 좀 많이 해줘요. 네. 내 얘기 좀 많이 할게. 요 네. 이런 날도 있어야지. 잘 웃는다. 잘 웃고. 재미없어도 웃는다. 재미없어도 웃 그냥. 오늘 약간 좀 말리는데 이거. 아, 뭐가 찐인지 모르겠네. 2019년에 데뷔했어요. 알피스트 샴푸 광고. 네. 아. 그럼 어떻게 찍게? 그럼 활동을 하면서 뭐 발탁이 된 거야? 아니면 오디션을 본 거야? 모델 에이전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프로필을 남기고 정말 감사하게 연락을 주셔서 응. 처음으로 찍게 된 광고예요. 어. 그 광고가. 그 샴푸가? 네, 주인공으로 써주셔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어, 어 대박인데. 네. 어. 오디션 뭐, 뭘 하는지 몰라. 뭘뭘 뭘 하라 그래 가면 가장 중요한 건 순발력인 것 같아요. 순발력. 네, 그 많은 모델 분들 중에서 어. 내가 어쨌든 눈에 띄어야지 이 광고주분이 그렇지. 저를 컨택해 주시는 어. 거니까 순발력 있게 빨리 캐치하려고 하는 음. 편이에요. 순발력. 갑자기 그냥 네. 주류 광고. 네. 한여름 그냥 단순한 상한여름에 막... 오늘 오는데 물한 모금 못 먹고 아, 냉장고에 캔맥주 하나 있어서 쭉 먹고 야 시원한 표장한 번만 해주세겠어요네 음, 액션! 아 네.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다다 야. 어 사람 확 바뀌네. 어 <laughs> 잘해. 일단 우리가 여기서 오늘 진짜 실제 지명 광고 촬영을 해 보고 계속 이제 뭐 얘기하면서 눈 보고 이렇게 했는데 빠져드네. 음... 아눈 예뻐. 빠져. 눈이 눈 예쁘다는 얘기 많이 듣지, 솔직히. <laughs> 네 많이 들어. 어, 그렇지. 눈 예쁘면 뭘찍어야 돼? <laughs> 안과가안니아 <laughs> 렌즈 <웃음> 광고를 우리가 한번 찍어 봐야 된단 말이야. 네. 렌즈 광고를 그러면은 아, 변승인 씨와 함께 오늘은 렌즈 광고 지면 촬영을 가봅시다. 아, 일단은 렌즈니까 렌즈 하면 때가 묻지 않은 그런 순수한 깨끗한 그쪽으로 좀 가볼게요, 그쪽으로. 자, 그럼 우리, 우리 강, 강 작가님. 어마어마. 촬영도 촬영인데 보정이신. 아, 이분이에요, 바로 이분. 따라가서. 네. 우리 가 A컷을 하나 건질 거예요, 여기서. 콱콱! 미소 미소를 살짝. 어. 아우 렌즈 끼니까 기분이 좋아. 보조개가 좋다. 좀더 웃을까? 브라보. 아 좋다. 야 이쁘다. 이번에 끼고 이게 좀좀 과장하자고. 살짝은 어, 놀란 듯, 살짝 놀란 듯 이렇게까지 잘 보여? <laughs> 그렇지, 그렇지. 과장 광고로 컴플레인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까지 잘 보여? 오, 조금 놀랄까, 조금 놀랄까, 오. 야, 좋아. 어, 잘하네. 잘하네. <laughs> 제품 들고, 뭐, 뭐, 하여튼, 어, 여기서. 알잖아, 광고, 저기, 어? 알잖아, 어. 자, 이렇게 제품 들고 좀 갈게요. 근데 웬만하면 수평으로 잡아주세요. 이게, 글씨지딱 보이게. 오케이. 시계방향으로 가서, 아, 좋다. 그렇지. 아. 아니면, 여, 이제 옆에 놓고 한번 쳐다봐줘. 요런 요물 같은 녀석 하면서. 어, 그렇지. 너. 분 먼저 해 주세요. 좀 뒤로. 자, 시선 여기. 시선 여기. 시선 여기. 충분해. 아. 아 어색하다 아니다, 이거 거기다, 거기다 그거 그렇지. 어, 어, 오케이. 너. 어. 그래? 오, 보적인 레이지모드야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난난 난 너무 만족해. 일단 에이커스 하나 뽑아 봅시다. 네. 저는 맨 밑에서 오른쪽 거 그거 하나랑 나그 지금 찍고 있는 거 오른쪽 거. 난이거낀다 하는 어. <laughs> 이거 발길이 엄청 높여주있는 이거. 왼쪽 위에서 두 번째 거. 그럼 이거 이거 둘 중에서 우리 변배우가 하나 골라줘요. 이거는 백퍼 하나는. 제 손님 저희. 백 가지 문답을 어? 시간이래 가지고요 선생님 이 사진을 할게요 아 오래 걸리시네 정말에 예, 이렇게 두 장의 A 컷을 우리가 음. 건진 거죠 이렇게 다음 음. 촬영은 깨발랄해 깨발랄 깨발랄 느낌으로 좀 마인드 장착을 하고 아주 좋거든 네. 칼라 렌즈 갑시다 그거 그거 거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어. 이제 우리가 숨겨놨던 보조개 대방출. 네. 아 그리고 좀 발랄함. 좀 발랄함이 본인한테 있어요 평소에도? 살짝 있어요. 아, 살짝 네. 있어. 요아 끄집어내. <laughs> 아, 칼라렌즈로 한번 가보요 이번엔 선 가지고. 음. 상큼 상큼. 그! 좀 생글 생글. 아이 좋아. 생글 생글. 보조개보조개만만세아 상큼해 상큼해. <laughs> 아, 아, 아. 아 그렇지. 자, 브레리와만. Walking down the street, v 아 좋다. 약간 나오는 거 좋았어. 약간 나오듯이. 어 안녕 안녕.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내눈 이쁘지? 어떠냐? 아아 좋다 좋다 좋다. 아 포즈를 잘 잡네. 어 보조개를 요번에 한껏 이렇게 어꽉 꾸겨서 보조개인데 꽉 꾸겨가지고. 아 커머 이번에 하하. 그렇지 지금 소리를 내서 웃는 거 <laughs> 브라보. 저 아까랑 또 다르다고. 뭐. 아까랑 느낌이 좀 다르잖아. 어. 이야. 이 중에서는 못골라 사진. 이렇게 세개 A컷으로 갈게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이 중에. 아 이거 맨 왼쪽 거. 오케이. 이거는 특 A컷으로 갈게요. <laughs> 좋다. 뭐잘 나온 것 같아. 좋아요. 어땠어요? 오늘 촬영하고 얘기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하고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브라보 변서연 배웠어요이 뭐 수저 좀 주세요. 짜잔! 감사합니다. <laughs> 브라보! 네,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네. 아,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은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브라보! 퇴근했어. <laughs> 감 <감사합니다>. 퇴근! 칼퇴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칼퇴해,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To build you, Shania? To build you, Shania? Maybe I was blind to see. It's amazing. Yeah, it's true. Come on! I've been searching.